가라이! 헤이! 어이구, 어디 가냐? 가라이! 가라이! 됐다. <laughs> 야호! 어, 잠깐만. 어, 선생님! 잠깐만, 근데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아까 골드 주신다고 했는데. 저 황실 도서관에 있어요. 아, 서버가 다르다고? 파티는 어떻게 하나요? 파티 캠페인 상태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오! 오! 거래를 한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와! 아이디가 신이야? 수락하면 돼요? 이천만 원을 주신 거야? 갔어! 이천만 원! <laughs> 이러니 뻑이가지. 개쿨해. 사라졌어. 돈 주고 갔어. 감사합니다. 어떻게 뭐 리액션이라도. 아, 아, 아. 아, 발할라 하러 간다고요? 아, 오딘 하시는 분이구나. 감사합니다. 아껴 쓸게요. 또 봐요. <laughs> 이벤트 탱 거지. 뭐지? 자꾸 누가 우리 집에 오네? 누가, 누가 또 시켰, 뭐, 좀, 뭐, 배달했어요? 내 수호천사야? 배달 왔는데? 자꾸 이렇게 주면 내가 버릇 나빠지는데. 자꾸 뭘 주시네. 아, 누가 날 키우네. 다정 메이커야? 누구야? 누가 지금 나를 여기서 사육하는 거야? 스시, 연어, 새우, 우동, 홀리. 스시가 왔는데요? 스시 맛있겠다. 이 정도면 방송할 만하다. 알아서 밥도 주고 게임만 하고. <laughs> 기미상공할 사람 와가지고 누가 기미상공 좀. 여기에 약이 있는가 한번 네가 먹어보거라. 제 꿈은 김미크 아랫집에 사는 겁니다. 만약에 가까이에 진짜 그런 친한 친구 있으면 나 맨날 갖다 줬을 듯. 난 혼자 다 많이 못 먹으니까. 잘 먹겠습니다. 와, 우동 진짜 맛있겠다. 여러분 이거 봤어요? 스시. 월부하기 전에 이거 빨리 먹어야겠다. 잠깐만 퀘스트 해야 되는데. 초밥을 또 추가했어? 무슨 사람 내를 돼지로 안... 이 몇 개를 시킨 거야? 세 개 또 추가했어. 내가 엄청 많이 먹는 사람인 줄 아나 본데요. 잘 먹겠습니다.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배고파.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호호. 부산 사람입니다. 이러네. 아, 그, 그, 교황님 부산 사람이에요? <laughs> 오셔서 좀 같이 드실래요? 스시가 남을 것 같은데. <laughs> 시청자 초대해서 좀 같이 먹을까? 아, 월보해야 된다고요? 아, 어, 어, 하긴. 저도 월보해야 돼요. 하긴 스시보단 월보지 이러네. 아, 나 오늘 까였어. 음! 나 사랑받는 여자야. 스시, 스시도 맛, 스시도 사주고. 오늘 까여도 괜찮아. <laughs> 맛있네. 근데 여러분, 이거 서브퀘도 어차피 나중에 하기는 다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오딘도 서브퀘를 어차피 끝에는 결국엔 다 해야 되는 것처럼. 진척도를 전부 다 찍으면, 아, 굳이 안 해도 되는 거야? 아, 그래? 그러면은 굳이 내가 지금 이 서브퀘를 안 해도 되는 걸 하고 있네. 지하실만 갔다 올게요. 차라리 보루를 잡으세요. 아, 그래? 보루가 그거죠. 보스 같은 그런 건가? 각, 갑자기 뜨는 이런, 이런 거죠. 보루. 어, 말보루. <laughs> 내가, 나는 말보루 안 좋아해. 아, 보루를 하면서, 어, 오케이. 어, 지금 가면은 있어요. 보루 가볼까요? 사십육 레벨은 힘들 것 같고. 한 개만 그냥 맛보기로 한번 가볼게요. 소보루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말! 뭐야? 여기가 말록이에요? 선생님. 선생님, 여기가 말록 있는데요? 다 잡으면 보스 나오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기억났어. 저번에 해봤어. 월보전에 안 될 것 같다고요? 아, 사십삼 분인데. 아, 이거 하는데 오래 걸려요? 금방 끝나는 게 아니었어? 월보해야 되는데. 세 마리나 잡아야 돼? 에레, 씨. 나 얼었어. 아니, 아니, 아니. 이 정도는 같이 할 수 있는 거잖아. 어, 지금 도와주고 계셔요. 감사합니다. 어, 좋아요. 오, 오, 뭐가 다 없어져, <laughs> 없어졌어, 없어졌어. 오, 끝났, 끝났다, 끝났다. 빠르다, 빠르다. 오, 지금 나 월보하게 해주실려. 잠깐만, 저 지금 왜 내렸죠? 아니, 아니, 일로 와. 우리가 여덟 시에 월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바쁘기 때문에 같은 오딘 유저로서 지금 차마 지금 이 꼴을 못 보시는 거지. 너무 감사한 분이죠. 귀인입니다. 오늘 저에게 이천만 원을 주셨어요. 복 받으실 거예요. 개빠른데. <laughs> 너무 빠른데? <laughs> 진짜 빠른데? 어, 끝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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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먹기. <laughs> 이제 보스 잡으면 돼요? 거, 거기 어떻게 가셨어? 오, 이제 이거 잡으면 끝인 거예요? 오! 오호! 펑. 오, 보스 피 빠지는 것 봐, 미친! <laughs> 감사합니다, 교황님. 월보 가자고요. 아, thank you. 자, 월보 가자. 수고하셨습니다.